혹시 관계자만 아는 올해 불꽃축제 관람 포인트는?
네, 올해 불꽃축제는 여러분께 처음 선보이는 아주 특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일 앞으로 다가온 여의도 불꽃축제, 다른 말로 서울세계불꽃축제, 정식 명칭은 한화와 함께하는 서울세계불꽃축제. 솔직히 사람 많은 거 싫어하고 시끄러운 것도 싫다 하는 사람은 그냥 조용히 집에서 유튜브 라이브로 보자. 숨겨진 명당이라고 소문난 노량진 수산시장 옥상, 사육신 공원, 남산타워도 사람 미어 터진다. 에이, 그래도 1년에 딱 한 번인데 특별한 추억을 쌓고 싶다 하는 분들은 준비물 담요, 물, 간식, 보조 배터리, 깔개를 챙겨 비장하게 집에서 나온다. 마음 단단히 먹자. 음악과 함께 불꽃축제를 온전히 즐기고 싶다면 일찌감치 낮부터 한강공원으로 온다. 낮부터 진행되는 행사가 많으니 피크닉 온 마음으로 즐겨보자. 참고로 오후 2시부터 9시 반까지는 교통통제가 된다고 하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낫다. 자전거, 인라인, 전동 킥보드까지 출입이 제한되니 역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오자. 아직 오후 3시밖에 안 됐는데 온 동네 사람들이 다 한강공원으로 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당황하지 않고 원효대교 쪽으로 걸어가서 그나마 한적한 곳에 자리를 잡는다. 텐트 사용은 자제하자. 어차피 올해부터 오후 7시 이후 한강 텐트 이용이 금지돼 있기 때문에 가져가도 소용없다. 시야가 트이는 또 다른 장소는 한강대교 위다. 한강공원에 자리 잡기는 늦었지만 축제 한두 시간 전에 좋은 자리에서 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장소다. 하지만 이곳은 극강의 강바람을 마주할 수 있으며 대로라는 특성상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요원들의 통제가 심하다. 화장실을 다니는 것도 어렵다. 한강대교에서 내려가면 인공섬인 노들섬이 있는데 올해부터 복합문화공간으로 바뀌면서 시설이 아주 좋아졌다. 하지만 안전상의 문제로 사전 추첨을 통해 제한된 인원만 입장시킨다고 한다. 작년처럼 당일에 노들섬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은 영문도 모른 채 출입 거부를 당할 수 있으니 유념하자. 음악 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시야를 가리지 않고 63빌딩과 함께 예쁜 불꽃을 볼 수 있는 곳은 단연 이촌 한강공원이다. 전문적으로 사진을 찍는 찍사들의 성지라고 볼 수 있다. 여기저기에 대포 카메라가 널려있다. 예쁜 사진을 찍는 게 목적이라면 이곳에 일찌감치 자리를 잡아두자. 불꽃 사진 잘 찍는 팁은 여기 위에 작년 영상으로 대체한다. 자리를 잡았다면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시작이다. 주변에 가까운 화장실과 편의점 정도는 미리 알아두고 가자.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자리를 이동할 일을 만들지 않는 것이다. 간식이나 물 등은 집 근처에서 미리 챙겨가자. 중간에 괜히 나왔다가 줄만 기다리다 올 수도 있다. 그럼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아, 맞다. 올해 불꽃축제에서 뭐 나올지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나? 혹시 몰라서 불꽃축제 관계자도 섭외했다.
네, 올해 불꽃축제는 여러분께 처음 선보이는 아주 특별한 오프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요?
올해는 박효신의 별시라는 좀 잔잔한 곡에 맞춰서 나이아가라 폭포 불꽃이라고, 보통 원효대교에서 나이아가라 폭포가 떨어지는 듯한 그런 연출하는 불꽃이 있는데, 나이아가라 폭포 불꽃은 상상 속에 있는 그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웅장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불꽃이 땅으로 떨어져 내리는 듯한, 네, 그래서 마치 폭포를 바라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순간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박효신의 노래와 나이아가라 폭포? 이런 느낌일까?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다.
나이아가라 바로 위에는 글자 불꽃 연출을 합니다. 글자 불꽃 연출하는 것도 올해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나이아가라 불꽃과 더불어 글자 불꽃을 동시에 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관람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늘이 주 무대였던 예년의 불꽃축제와는 달리 올해는 원효대교를 사용한 불꽃을 많이 연출했다고 한다. 원효대교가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으면 좋겠다. 축제가 모두 끝났다. 하지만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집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 정말 정신없다. 미리 쓰레기와 주변 정리를 하고 30분 전에 미리 나오거나 여유롭게 10시 이후에 기다렸다가 가는 게 안전하다. 축제가 끝난 9시부터 30분 동안 디제잉 공연을 한다고 하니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진 않겠다. 이왕 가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 잘해서 재밌고 안전하게 다녀오는 것을 추천한다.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안 갈 사람은 절대 안 갈 거라는 걸 잘 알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됐기를 바라며 한화와 함께하는 서울세계 불꽃축제, 이름 진짜 왜 이렇게 길어? 총정리를 마무리하겠다. 끝!